자, 그리고 지금 아빠가요 거의 안 보여요 이제. <laughs> 아빠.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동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무한성장판 다시 한번 해보려고 왔어요. 아, 냠냠냠. 자, 지금 아기 위에 보시면 여기 아빠가 있죠? <laughs> 자, 원래 이거 처음에는 아빠가 훨씬 큰데 지금 아기가 엄청나게 커가지고 지금 어마어마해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저번이랑 약간 다르게 요거 분유 업그레이드 요런 거는 아직 안 했습니다. 자, 옹알옹알 집에 가고 싶다. 자, 아빠. <laughs> 아빠가 진짜 애기의 그 다리보다도 작아요. <laughs> 어, 어떻게 된 거야? 거의 한 손가락만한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그러면요, 지금 제가요 아빠 직급을 많이 올려줬거든요. 요렇게 아빠 직급을 계속 올려주시면 일 초당 만 이천 원 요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아르바이트 요런 것도 눌러도 되고요. 쥐잡기를 한번 누르면은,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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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렇게 미니게임 있는데요. <laughs> 자, 잘 안돼요. 자, 그리고 아르바이트 중에 우주탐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이, 어이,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피하실 수가 있는데, 아, 이렇게 부딪히면은 바로 <laughs> 죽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할 수 있고, 수익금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됐네요. 요렇게 먹고 싶은 거를 마구마구 먹어주면 됩니다. 일단은 이사 좀 레벨 좀 올려주고 부스터로 한번 시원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스터. 자, 이사도 계속 올려주고, 이사가 진짜 이제 직급이 이사부터는 엄청 <laughs> 안 오르더라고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자, 장난이 아니고. 자, 일단은요, 그러면은 칭호. 칭호는 이제 제가 그동안 어떤 것을 완료를 했냐. 초우량아, 아빠만큼 커져라. 그리고 거인, 집채만 해줘라, 몬스터 헌터, 요런 것들을 이제 완료를 했고, 신입사원, 엘리트, 직장의 달인, 재무 담당자 요렇게 했습니다. 자, 상무로 승진하라, 회사를 소유한다, 뭐 엄청 많네요. 자, 졸부, 특급 졸부 일천만 원까지 모았다가 다 이사 이거 아빠 업그레이드를 해줬어요. 자, 그러면요, 한번 밥을 먹어보도록 합시다. 냠냠냠냠냠. 나 좀 제발 내려줘. <laughs> 자, 원숭이 고기 한번 사볼까요?
자, 원래는 이제 분유인데, 원래 이렇게 분유를 먹었었는데 원숭이 고기는 오천 원이죠. 자, 좀 비싸네요. 자, 요렇게 먹어주면 지금 키가 자라는 게 조금씩 보이시죠? 오, 키가 조금씩 자라고 있습니다. 오, 키가 자라고 있어. 자, 한번 그러면요, 어, 한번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은 한번 파워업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업! 자, 갑니다. <laughs> 와, 키 자라고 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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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돈도 지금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지만 키도 엄청나게 자라가지고, 오, 과연, 오, 특이식성과 칭호 획득. 자, 과연 위에 뭐가 나올지. 자, 일단은 요렇게 한번 해주시고. <laughs> 자, 됐습니다. 어마어마해졌습니다. 이제 요거 칭호 점점 획득을 하면 원숭이 고기 다음도 이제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자, 부스터 한번 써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좀 이사 다음 좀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싶은데 불가능한가? 자, 이사 다음 좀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근데 제가 볼 때 이거 자유의 여신상 같거든요. 자, 한 번 더 다시 한번 파워업! 자, 한번 가봅시다. 자, 돈이 부족합니다. <laughs> 와, 돈 엄청 딸려. 자, 아기야, 아가야, 흔들거리지 마. <laughs> 아빠가요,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자, 위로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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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돈 속도. 자, 요거 한번 부스터 쓴 다음에 바로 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칭호를 획득하셨습니다. 대식가 플러스 삼 부스터. 오, 맞네. 자유의 여신상이네. 와. 자, 자유의 여신상의 얼굴이 지금 나오고 있죠. 자, 아빠가요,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laughs> 내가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오, 자유의 여신상 나왔다. 오, 이 정도면은 이제 깔끔하죠? 예, 자유의 여신상이 등장했습니다. 자, 됐어요. 자, 일단 그만 먹고, 음, 아, 여기 보면은 이제 요런 것들 살 수 있네. 늘어나라 뚫어뻥. 이런 거는 이제 방치하면은 자동으로 오르는 건가 봐요. 어. 그리고 이제 칭호에서 원숭이 고기 다음은 뭐지? 어, 분유 킬러 이런 거 다 했고, 원숭이 고기를 많이 먹어라 이거 했죠. 보상이 일 초당 플러스 오 밀리미터네요. 아, 이제 방치를 해도 자동으로 이제 오르는 것 같습니다. 오, 좋구만. 자, 그 다음에 웰빙족, 영양제, 감자튀김, 크루아상, 파워드링크 이렇게 있는 것 같네요. 자, 한번 일단은, 일단 아빠 직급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빠 직급을 한번 빨리빨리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거 자유의 여신상 봤네. 근데요, 이게 제가 보니까 방치를 하면은 이 아기가 자동으로 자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걸 못 보여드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게 살짝 아쉬운 부분이었어요. 그러니까 방치를 하면은 돈도 모이긴 하는데 키, 아기 키까지 자라가지고 이제 이 자유의 여신상 다음에 또 뭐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거를 이제 못, 보-, 못 보여드려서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요 게임은 한번 최대한 방치를 안 해보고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자, 우선은 부스터 계속 받아주시고, 근데 아빠 직급은 제가 볼 때, 음, 아빠 직급은 일단은 많이 최고까지 올려야 될 것 같네요. 와, 아빠 직급이 장난이 아니구만. 자, 좋습니다. 지금 이제 그 원숭이 고기 때문에 자동으로 자라고 있어요. 어, 일 초당 플러스 오 밀리미터 요렇게 자라고 있어요. 자, 좋습니다. 오, 자유의 여신상. 오, 사십육 미터 자유의 여신상이 등장을 했습니다. 와, 아빠. 아빠 이제 엄청 조그매졌어요. 아빠. <laughs> 자, 일단 부스터 바로바로 써주시고, 아, 이사 다음 뭔지 궁금하네. 자, 이거 계속 한번 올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 다음 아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자, 이사 다음 한번 가보자. 자, 비자금 만들기 이건 뭐죠? 이거 한번 해볼까요? 아, 근데 성공률이 너무 낮다. 자, 한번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요거 부스터 계속 써주면서 돈을 열심히 모으고 있어요. 냠냠냠냠. <laughs> 자, 와, 좀 있으면은 이제 이사 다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 더 써야겠다. 자, 부스터, 부스터는요, 광고를 보고 부스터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부스터는 이 세 개 중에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돈이 제일 좋지 않나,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 부스터 열 개 쓴 것 같네. 엄청 많이 썼네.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됐다. 자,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자, 됐다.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사 다음은 과연 뭐였지? 자, 과연 일 초당 지금 만 이천 원인데, 오, 상무됐다. 일 초당 만 오천 원. 오, 야근 메이커 플러스 오 부스터 요렇게 받았네요. 오, 좋아요. 자, 그러면요, 제가 이거 지금 자유의 여신상 돌파하고 있는데 살짝 한번 돈을 한번 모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요렇게 해보고 있는데요. 일단은 여기 아빠 요거 한 천만 원까지 모았는데 바로 여기다가 해주니까 한 이 정도밖에 못 차고 바로 돈을 다 써버렸네요. 자, 그리고 지금 아빠가요 거의 안 보여요 이제. <laughs> 아빠 <laughs> Help me. 자, 아빠가요 이제 무서, 무서울 것 같아요. <laughs> 아빠 어떡해. 그리고 자유의 신상도 이제 안 보입니다. 이제 팔만 딸랑 남았고요. 어, 지금 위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과연 어떤 미지의 세계가 펼쳐질지요. 자, 우선은 그러면은 일단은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속도 한번 올려줘 가지고, 어, 아빠 제가 볼 때 이거 한 부스터 열 개 다 쓰면은 아빠도 제가 볼 때는 왠지 다음, 다음 직급까지 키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부스터 계속 써주도록 합시다. 자, 아빠 올려주자. <laughs> 자, 아빠 제가 도와드릴게요. <laughs> 자, 아빠가요 지금 큰일이 났어요. 자, 부스터 한번 계속 써주도록 합시다. 와, 이게 부스터를 써도 와, 아빠 진짜 안 오르네. 한 천만 원 정도 하니까 한 요 정도 찬 거거든요. 한 천오백만 원? 그러면은 한 오천만 원 정도 있어야지 이제 아빠 다음, 아빠 직급 상무 다음으로 이제 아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제 생각에는 아빠를 일단은 한번 끝까지 올려보고, 아빠 끝까지 올리면은 그때부터 이제 아기한테 먹이를 엄청나게 줘서 단번에 그렇게 한번 빠르게 올려보고 싶네요. 자, 근데 지금 자유의 여신상 다음 나오고 있질 않아요. 어, 위에는 왜 없는 거지? 자, 위에는 왜 없을까요? 지금 조금씩 잘, 잘하고 있는데, 어, 이제 <laughs> 아빠는 거의 안 보이고, 자유의 여신상도 이제 엄청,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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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깜짝 놀랐네. 자, 자, 감자튀김이란 게 새로 생겼어요. 감자튀김을 만약에 완료를 하면, 어, 인스턴트맨 삼 부스터를 주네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업! <laughs> 네, 아, <laughs> 거의 안 자란다. 도대체 위에는 뭐가 있을까요? 보이질 않네요. 어, 까마득해. 자, 일단은 돈 부스터 한번 계속 써주시고, 상무 레벨업 한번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만만치 않네.
자, 요렇게 한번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일단 자유의 여신상 다음은 지나가서 좋은데 그 다음이 전혀 보이질 않아요. 자, 그 다음은 과연 무엇일지. 자, 요렇게 일단은 계속 먹어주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요, 이거 제가 볼 때는 어, 또 돈을 한번 모아와야 할 것 같네요. 요거 상무를 제가 하려면은 한 삼천에서 사천만 원 정도 한번 모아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요, 잠깐 한번 돈을 모아와 볼게요. 예, 지금 돈 한 이천만 원 모았고요. 지금 상무도 이제 거의 다 완료가 됐어요. 자, 한번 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짠! 와, 부사장. 와, 뇌물이 이제 일백만 원이에요. 와. <laughs> 자, 일 초당 이제 삼만 원씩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부스터를 제가 보니까 부스터를 미리 쓰지 말라고 하네요. 어? 아빠 있었어요? <laughs> 아빠가 머리카락에 이제 파묻혔어요. 아이고. <laughs> 자, 이 위에는 뭐지 이거? 자, 이 부스터를요 쓰지 말라고 하네요. 왜냐하면은 여기서 이 비자금 만들기를 나중에 요게 성공률이 백 퍼센트가 된다고 하는데 그때 부스터를 쓰는 게 좋다고 하네요. 아, 좀 아쉽습니다. 좀 아껴 써야 됐는데 한번 이제 부스터는 한번 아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무한성장판이라는 모바일게임 한번 해봤는데요. 어, 일단은 자유의 여신상을 돌파했고, 어, 그 다음은 뭔지 아직 보이지도 않네요. 근데 요런 것들 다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니, 아빠 있었네. <laughs> 자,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단은 방치를 하면은 또 오히려 막 순식간에 지나가는 그런 경우도 있어서 일단은 한번 제가 요렇게 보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는 과연 자유의 여신상 말고 뭐가 나올지 궁금하네요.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